안녕하세요. 저는 강수아입니다. 제가 현재 만들고 있는 뮤직비디오는 끝도 없이 달리는 자동차가 환상적인 공간을 탐험하게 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학교에서 뭔가 배웠을 때 아, 뭔가 계속 부족한데? 부족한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좀 더 나를 새로운 공간에 가보면 괜찮지 않을까? 다른 새로운 사람에게 배워보면 좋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계속 달리는 자동차와 그 자동차 속에서 밖에 풍경에 수많은 동물들이 지나가요. 그 동물들이 계속 끊임없이 변화하고 과연 이 변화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? 짜잔! <laughs> 이런 내용입니다. 처음 들었을 때 딱 꽂혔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물속에 제가 잠긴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해체하고 분해하고 그런 이미지로 표현하면은 재밌겠다라고 생각해서 약간 선택하기도 하고 좋았었던 것 같아요. 자동차에 가진 의미를 설명하기 전에 이 뮤직비디오의 주제는 사실 우리가 계속 무언가를 하고 있지만 어디로 가는지 아니면은 뭘 잘하고 있는지 약간 의문스러울 때가 있잖아요. 계속 끊임없이 달리고 있는 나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감사합니다. 처음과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끊임없이 움직이는 거? <laughs> 그거를 약간 좀 공들이고 싶고 그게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화기애애한 것 같은데요. 제가 부족한 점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뭔가 이런 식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들을 약간 잘 집어주셔가지고 아, 이런 것들을 내가 놓치고 있었구나를 알 수 있었던 수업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약간 하나의 아이디어로 개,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자꾸 다른 아이디어를 덧붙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었거든요. 산으로 약간 가버리지 않게끔 잘 잡아주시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창의인재 동반 사업에 멘토로 참여하고 있는 김경배라고 합니다. 강수아 멘티는 어, 숨길 수 없는 <laughs> 아 이게 숨길 수 없는이라는 단어가 왜 나왔냐면 저희들끼리 이제 멘토링 하면서 이제 수아님을 보고 많이 하는 얘기가 숨길 수 없는 큐티함을 가지고 계시다 라는 <laughs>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본인만의 그런 귀여움이 있으신데 물론 이번에는 한 작품이 조금 귀여움과는 거리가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좀 그 부분에 조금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지만 어쨌든 본인의 스타일이 수아님도 확실한 편이셔서 숨길 수 없는 큐티함이라고 하겠습니다.
<laughs> 일, 일단 지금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다 멘토님 덕분이고, 멘토님 없었으면은 지금까지 할 수 없었을 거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. 그리고 우리 모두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